산책을 갔다가 아기자기한 가지를 모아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 벽에 걸었어요. 작년에 쓴 트리를 꺼내 거실도 꾸미고 캐롤까지 틀었더니 제법 연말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딸아이가 크리스마스에 친구들한테 선물할 머랭 쿠키를 직접 만들고 싶어 해서 가르쳐 주었답니다. 처음엔 어설프게 모양을 짜더니 끝날 때쯤은 제법 예쁘게 잘 만들더라고요. 머랭에 초록색 색소를 넣어 트리도 만들고 과자 위에 올려 장식도 했답니다. 딸아이는 그럴싸하게 만들어진 머랭 쿠키를 보며 저에게 어깨를 으쓱 하더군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며 행복해하는 나의 모습을 떠올리며 오늘 하루 시작해 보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소금 한꼬집 지영이입니다. 일상이 평범하고 가족이 중요하다는 여덟 살 아이를 키우고 계신 슈퍼맘 정은아님의 신청곡 브라운 아이드 걸스 sg 워너비의 muat have love 듣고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익숙한 음악 소리 가득한 거리, 하얀 거품처럼 내려와서 소복히 쌓이는 눈. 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 날 위해 준비해둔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 내 맘을 다 아나봐. 하늘에서도 세상 가득히 눈이 와. 친구란 이름으로 지내왔기에 세상 말하기도 어색했던 그 고백 기억할게. 너만의 사랑이란 이유만으로 모든 게 아름다운 이 세상. 너만을 사랑해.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나를 항상 웃게 하는 너만 있으면 돼. 내 맘을 다 아나봐. 하늘에서도 Singing all along, Singing all along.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남자아이를 키우는 아이 엄마 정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제일 관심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제가 예전에 쿠키 만드는 일을 되게 취미로 좋아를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안 했었는데 또 저희 아들이 쿠키 만들고 먹는 걸 되게 좋아라 해서 머랭 쿠키나 마카롱 같은 걸 좀 자주 만들다 보니까 요즘은 오븐을 하나 장만하고 싶네요.
친구들한테 자랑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좋아하기도 했었는데 관심이 없고 친구들이 오히려 더 좋아라 해요. 밖에 나가면 자랑 많이 해요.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거다 하고.
옆에 어, 아드님이 계신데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 중 제일 맛있는 음식이 어떤 게 있나요?
엄마가 끓여주는 칼국수가 제일 맛있어요.
왜 엄마가 끓여주는 칼국수가 맛있어요?
쫄깃하고 맛있어요. 밥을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엄마, 다음에 또 해주세요.
어릴 때 좋아했던 음식은 어떤 게 있나요?
저희 부모님이 축산업을 했었거든요. 삼겹살, 막창 이런 거를 되게 좋아를 했었어요. 그래서 진짜 밤마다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가 진짜 칠십 킬로그램까지 나간 적이 있었어요.
아, 그 몸무게를 어떻게 빼셨나요?
놀아서? <laughs> 많이 놀아서.
그때 아마 사춘기라서 많이 먹고 많이 움직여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그때는 진짜 식욕이 왕성했더래가지고 뒤돌아서면 배고팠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많이 먹었었어요.
학창시절 생각나는 음식과 에피소드가 있나요?
학교에서 저희 교실에서 매점까지 진짜 거리가 멀었거든요. 그래서, 어, 한 시간 전에 화장실 갔다가 매점에서 떡볶이를 주문해요. 그 다음 시간에 짧은 시간 십 분 동안에 뛰어가서 후다닥 먹고 왔거든요. 바닥이 다 뒤일 정도로 파게 먹었는데도 그래도 맛있었어요.
나의 추억의 음식은?
좋아하는 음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렸을 때 할머니가 시래기국, 무청이나 배춧잎 이런 걸로 국을 끓여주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이 있는데 제가 표현을 못 하겠는데 저희 엄마한테 그 맛을 얘기를 해서 끓여달라고 했는데 저희 엄마는 그 맛을 못 내더라고요. 매콤하면서도 멸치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싸한 특이한 맛이 있었어요. 지금 추운 날에 한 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나의 추억의 음식 한 가지는 그럼 어떤 음식인가요?
또 엄마가 밤마다 끓여주시던 갱식이죽? 경상도에서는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뭐 다른 지역에서는 뭐 김치죽? 그렇게 부르는데 어, 이것도 되게 맛있었어요. 엄마가 끓여주던 맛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남편 끓여주니까는 맛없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게 추억의 음식으로 저는 한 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면도 넣고 떡도 넣고 콩나물도 넣고 신기하게 막 여러 가지 다 나왔는데 항상 맛은 맛있었어요.
가족들과 함께 꼭 먹어보고 싶은 음식은 있나요?
저희는 갑각류를 좋아하는데 아들이 갑각류를 먹질 못해서 이 맛있다는 맛을 아이한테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아들이랑 같이 대게를 한번 먹으러 가보고 싶어요.
집에서 자주 해먹는 음식은 어떤 게 있나요?
뭐든지 대량으로 해야 맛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감자탕, 육개장 이런 걸 자주 해요. 국이 없을 때 한 번씩 얼려놓았다가 다시 데펴놓아도 항상 그 맛 그대로이기도 하고.
집에서 하기 힘든 음식인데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잖아요. 식구들이 좋아해서 만든다고 하시지만 하기 정말 힘든 음식이거든요. 대량으로 하기에는 더.
근데 저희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면 어렵다, 힘들어서 하기 싫다 그런 생각은 안 들어요.
네. 나에게 음식이란?
어, 나에게 음식이란 제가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가족이 건강해야 우선이니까 건강한 음식을 해주는 게 제일 기쁜 일 같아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께서 겨울철이면 해주셨다는 시래기국을 만들어 볼까요? 같은 재료를 넣고 만드는데 육수를 많이 잡으면 국이 되고 작게 잡으면 시래기 지짐이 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일. 삶은 시래기는 찬물에 담가 쓴맛을 없앱니다. 이. 껍질을 한 겹 벗겨내면 훨씬 부드럽습니다. 삼. 시래기를 꼭 짜서 먹기 좋게 자른 후 굵은 멸치는 똥과 머리를 떼어 준비합니다. 사. 시래기에 된장 한 큰술, 국간장 한 큰술, 다진 파 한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들기름 두 큰술 넣고 조물조물 묻혀둡니다. 오. 냄비에 양념한 시래기를 잠길 정도로 물을 넣고 끓입니다. 육. 끓으면 불을 줄여 삼십 분 더 끓이면 완성! 그릇에 담아 맛있게 먹는다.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뱅쇼가 떠올라 마트에서 저렴한 레드와인 하나를 사왔어요. 냄비에 와인을 붓고 집에 있던 사과와 귤을 넣었어요.
냉장고에 고이 모셔둔 모과청도 꺼내고 뚜껑을 여니 주방에 모과향이 가득 찹니다. 시나몬 스틱과 팔각 정향도 넣었어요. 십이월의 순우리말은 매듭달 마음을 가다듬는 한 해의 끄트머리 달이라는 뜻이랍니다. 김이 풀풀 나는 빙쇼를 저으며 십이월을 마지막으로 나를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대단하지는 않지만 새로운 일을 도전하며 노력해 나가는 한 해를 보냈어요. 다 끓여진 빙쇼는 향신료와 과일 향이 어우러지고 저 밑바닥에 모과의 향이 은은하게 깔린 훌륭한 맛이었습니다. 빙쇼를 끓이는 동안 바람에 창문이 요란하게 흔들리더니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가로등 아래로 눈이 흩날립니다. 대구에선 거의 보기 힘든 눈이 점점 쌓여가더니 주차한 차 위에 소복히 쌓입니다. 바람은 이내 잦아들고 매섭던 눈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깃털처럼 살포시 내려앉네요. 베란다에 나와 빙쇼를 홀짝였습니다. 달콤해서 천천히 음미하며 홀짝홀짝 마시기 좋았습니다. 조용히 컵을 내리고 번지는 향을 음미하며 내일이면 눈이 녹아 없겠지만 새해에는 눈소리처럼 작은 것에도 귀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여러 향을 품은 뱅쇼처럼 따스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생각해 봅니다. 이번 연도가 다가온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훌쩍 지났네요. 새해 행복을 기원하며 지금까지 저는 지영이었고요. 즐거운 식사 하세요.